아, 우리나라는 국민들의 분열로 말미암은 국가적 손실이 너무 커요.
네. 아,
지역 간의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그다음 계층 간의 갈등이 있어요.
계층 이념 관리.
이념 간의 갈등이 있어요. 세대 간의 갈등이 있어요.
예.
게다가 최근에는 남녀 간의 갈등까지 생기고 있습니다.
음. 예, 우리나라 특히 심한 건가요?
네. 우리가 굉장히 심한 편이에요.
그게 왜 그런 거죠? 예.
크다고 봐요.
음.
남북 관계도 지금 재편 과정에 있습니다.
어.
북한은 지금 우리를 볼 때 옛날에는 북남 관계라 했는데 그렇게 안 봅니다. 조한 관계로 갑니다.
음.
조선과 한국의 관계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북한에서 지금 통일 관련 기구가 다 없어졌습니다.
아, 앞으로 미중 경쟁 어떻게 될까요?
중국의 부상은 사실 불가피합니다. 중, 전쟁을 하게 된다면 이제 대만 해협에서 터지겠죠.
사실 지금도 거의 전쟁 아닌가요, 사실?
아마 핵전쟁까지 아니라도 국지전은 있을 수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국지전은.
음.
조은지의 큐.
네, 전 의원님께서는 예, 기자랑 또 국회의원도 활동하셨고 또 현재 정치를 연구하고 교육하는 일을 지금 하고 계신데요.
네네. 네.
이젠 정치학자로서 이렇게 정치란 좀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 한국 정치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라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정치라는 것을 규정하는 학자들마다 뭐 여러 의미가 있고 또 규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그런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정치란 공동체를 운영하는 겁니다. 운영의 목표는 또 공동체의 유지와 발전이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유지와 발전하기 위해서 정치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라고 한다면은 그 사회가 가진 한정된 자산과 가치를 배분하는 겁니다.
네.
그럼 배분의 원칙이랄까요? 기본 전제는 뭐냐? 효율적이어야 되겠죠.
네, 그렇죠.
미래를 위해서.
네.
그러나 미래를 위해서 너무 효율적이다 보면 또 국민들의 불만이 또 많이 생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전체 불만의 최소화, 공동체 구성원의 불만의 최소화와 효율성을 조절해 가면서 국가 또는 공동체의 유지 발전을 해 나가는 것이 정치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런데 이제 효율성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우파적인 성향이 많이 보이고요.
어. 네.
또 이제 불만을 최소화하면은 약간 포퓰리즘, 또 좌파적인 성향이 보인다고 우리들은 웃으면서 이야기를 해요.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어찌됐든 효율성을 고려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자산을 있는 지금 다 써버린다.
어.
포퓰리즘 해서 뭐 국가 부채하고 하면 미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러면 국가 운영이 제대로 할, 미래가 없이 국가 운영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쵸.
마찬가지로 국민들의 불만이 커진다. 미래만 생각하면 현재를 너무 참아라 참아라 하면 또 그것도 폭발해버리죠.
그쵸.
뭐 혁명도 일어날 수 있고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면서 국가의 자산과 가치를 배분해 나가는 것, 그게 정치라고 할 수 있죠.
음. 네. 음, 그러면은 의원님 생각하시기에 지금 한국 정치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아, 민주주의는 왜 붕괴되는가는 이제 하버드대 교수 글을 보면은 우리나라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상대에 대한 인정, 관용이 부족해졌습니다.
음.
지금은 상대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러죠. 음, 뭐 정청래 당대표가 인간하고만 악수하는 것이 하면서 그 우스, 우스갯소리로 하는 거지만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음, 네. 네.
상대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인정을 해야만이 관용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인정을 하기 위해서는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제도적 절제.
네.
윤석열 대통령이 제도적 자제를 못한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어.
절제를 해야 되는 건데, 자, 계엄령은 대통령 권한에 분명히 포함되어 있어요.
네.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지, 그건 절제하고 자제해야 되는 겁니다. 그 윤 대통령은 그걸 자제를 못한 거예요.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현재 민주당도 국회 지금 삼분의 이에 육박하는 절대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힘을 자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걸 휘두르기 시작하면 민주주의는 붕괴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히틀러가 나치로 가는 과정은 굉장히 민주적 절차였어요.
네.
민주적으로 그냥 의회를 장악해 나간 겁니다. 그렇지만 절제하지 못하고 광속으로 달리면서 독일이라는 나라를 저렇게 만들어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전 세계를 파탄에 빠뜨린 건데, 우리나라도 지금 결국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에 대한 이해, 관용, 포용, 이제 제도적인 권한의 절제, 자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
지금 현 정치를 보면은 근데 이제 이래요.
네.
전 세계가 좀 비슷해져요.
아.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닌데 미국도 공화당인 집안과 민주당인 집안이 결혼을 하지 않는다는, 하려 하지 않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양극화, 정치적 극단화가 굉장히 심해졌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그런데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로 굉장히 심화됐고, 특히 이제 문제는 양극단에 있는, 저는 그 한 십오 퍼센트 정도로 봅니다. 그 극단이 wag the dog이라고 해서 몸통을 꼬리가 흔드는 거. 그러니까 양극단 십오 퍼센트가 가운데 있는 몸통을 그냥 흔들어 버리는 겁니다.
아, 음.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우리식으로 하면 수도권 성향 swing state라고 그럽니다.
네.
스윙, 그네, 왔다 갔다 하는 state.
네. 네.
어쩔 때는 공화당으로 가고 어쩔 때는 민주당으로 가는 그런 swing state가 많아야지 정치가 중도가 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요.
네.
중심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swing state가 미국도 점점 줄어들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음.
우리 호남, 영남이 늘어나는 겁니다. 특정 지역에서는 특정 당만 당선이 된다고 한다면은 그 당원들의 취향에 맞는 정책과 철학을 가진 사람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치가 전 세계가 양극화되고 있다.
음. 아, 전 세계적으로.
미국, 네, swing state가 줄어들고 있다.
아,
미국도, 우리도 마찬가지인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안 그래도 여쭤보고 싶었는데 국제 정세는 지금 어떻게 보시는지, 지금 미국의 행보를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이야, 참.
예. <laughs> 네.
이런 미국이 나타날 줄을 몰랐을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이런 미국이, 또 이런 미국의 대통령이 나타났을 것을 몰랐을 거예요.
예. 네.
그렇지만 징조는 있었습니다.
음.
미국이란 나라가 세계 패권 국가였죠.
네.
천구백사십 년대 이 차 세계대전, 세계대전이 끝나기 직전에 뉴햄프셔의 브레튼우즈에서 미국 재무장관이 전 세계 재무장관을 끌어 모읍니다. 그래서 이제 금 일 온스에 삼십육 달러로 딱 묶었죠. 그래서 이제 기축통화국가가 된 거예요.
네.
기축통화라는 게 이렇, 이렇습니다.
네.
금을 달러로 바꿔주는 거예요. 우리 조 대표님이 달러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럼 미국 정부한테 야, 금으로 바꿔주면 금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네.
그러면 기축통화를 유지했었는데 금이 없어진 거예요. 월남전을 치르면서.
네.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이제 바꿔줄 금 없어 손들어버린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기축통화국가 지위를 무너진가 했더니 미국이 이제 머리를 쓴 거예요.
음.
사우디, 아랍 국가들한테 야, 니네들 우리가 군사적으로 안보를 보장해 줄 테니까 석유를 파는 때 석유 대금은 반드시 달러로만 해.
네. 음. 음.
그걸 오일 머니라고 그러죠.
네.
그러면서 기축통화국가를 이제 유지를 하, 하게 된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사십오 년 이후에 전 세계 세 가지를 제공했습니다. 첫 번째는 국경선 유지를 제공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한반도에도 북한이 침범해오자 군사를 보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에 있는 뭐 나이지리아다. 그 옆에 있는 나이지리아 인구가 거의 이억 되지 않습니까? 그 옆에 있는 조그만 나라, 미국이라는 압도적인 경찰 국가가 없다면은 그냥 먹어버릴 거예요.
네. 음.
미국이 무서워서 국경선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전 세계에.
음. 음.
근데 그런데 지금 우크라이나를 러시아가 침범함으로써 그런 이제 불문율이 깨진 겁니다.
음. 음.
두 번째는 미국이 해상 교통로를 확보해 준 거예요.
네.
미 해군이 전 세계 유조선 또는 뭐 상선의 해상 교통로를 확보해 주는 겁니다.
네.
만약 그게 없다면은 아랍, 아라비아 반도에서 온 석유가 인도네시아 거치면서 말레이 거치면서 할 때 거기 사, 해적들이 또 뭐 거기 해군이 납치해버리면 결국할 수가 없잖아요.
네. 음. 네.
세 번째가 미국이 자국의 시장을 개방한 겁니다. 자국 시장 문을 열어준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가장 큰 혜택을 본 게 사실 대한민국이에요.
어.
국경선 유지, 육이오 때 어찌됐든 남침을 막아줬지 않습니까?
네. 음. 네.
해상 교통로를 확보해 줌으로써 우리들 무역을 먹고 사는 나라, 우리가 가장 혜택을 본 거예요.
음.
세 번째, 미국 시장 개방으로 가장 혜택을 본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 일본, 독일, 대만 뭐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가장 수혜자였던 겁니다.
음.
그런데 이제 미국이 이제는 시장을 개방하다 보니까 자국의 산업 경쟁이 떨어지고 쉽게 말해서 공업 생산력이 이제 떨어진 겁니다.
네. 음. 음. 네.
미국이 지금 결국은 미국이 현재 국가 부채가요, 우리 돈 오경이 넘습니다. 삼십칠조 달러, 오경이 넘습니다.
아. 네네네.
일 년에 이자로만 일 점 일조 달러.
네.
우리 돈을 하면은 천오백조 정도를 일 년에 이자로 내는 거예요. 국채 이자.
네. 엄청나네요. 네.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네.
이걸 트럼프가 못 견딘 거예요.
음.
왜 우리가 시장 개방해가지고, 어?
음.
우리 일자리 사라지고, 어느 달러 또 뺏기고 나가고 또 그것을 회수하기 위해서 국채 발행하고 이자 내야 되고 이걸 어떻게 했냐.
음. 왜 우리가 손해봐야 되냐? 어. 네. 음. 음. 음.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tariff, Beautiful tariff라고 그러죠.
음.
아름다운 관세라는 표현을 쓰죠, 트럼프가.
<laughs> 네네.
<laughs> 관세로 제압을 하겠다, 그런 거고요.
네네. 네.
지금 미국은 한마디로 말하면 제조 기반이 붕괴가 됐습니다.
음.
전 세계에서 지금 제조 기반이 넘버원이 독일, 중국, 그 다음에 한국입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일본, 미국 이 순으로 가요. 근데 이제 우리는 비행기에서부터 구두 이런 옷까지 다 만들어 팔 수 있는 나라 아닙니까?
네. 네네.
미국은 배, 알다시피 거의 못 만들어요.
음.
미국 군함이나 간신히 만들 정도로.
음.
그래서 전체적인 제조 기반이 무너졌기 때문에 일자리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백인 중산층들이 이제 붕괴가 된 겁니다.
음.
어, 이천사십사 년이 되면은 미국의 백인들이 이른바 소수 유색 인종보다 더 적어진다고 그래요.
어.
그러니까 지금 많은 백인 중산층들이 위기의식을 느끼는 거예요.
네. 음.
그들의 욕구를 대변하고 그들의 이익을 대변하고 있는 게 트럼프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저 현상은 당분간 사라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지속, 네. 당분간 계속 지속될 것 같다.
지속될 것 같다. 그 다음에 민주당이 저렇게 지금 지리멸멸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민주당 지도자가 없어요, 지금.
네네네. 음.
그 다음에 민주당이 피씨라고도 하죠. Political Correctness, 정치적 올바름을 과도하게 강조하다 보니까는 거기에 거부감이 또 커요.
음, 네. 음. 네.
초강대국으로서 위상은 어찌됐든지 간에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지금 계속 떨어질 것인가, 다시 상승 곡선을 그릴 것인가, 이것이 지금 이제 사실 관심인데, 거기에 이제 중국이라는 변수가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미중 경쟁 어떻게 될까요? 네.
신흥 국가가 이제 등장하면은 기존 강대 국가의 전쟁은 불가피하다.
음.
이게 이제 고대 그리스의 스파르타와 아테네 간의 이제 경쟁 구도 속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중국의 부상은 사실 불가피합니다. 중,
사실 지금도 거의 전쟁 아닌가요, 사실?
실질적인 전쟁이고 이 관세, 관세 문제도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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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중국의 막대한 미국으로부터 흑자, 무역 흑자를 견제하기 위한 것인데 우리나라나 일본 같은 유탄을 맞은 경우죠, 지금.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지금 후회를 하고 있어요.
음.
이천 년, 이천일 년인가요?
네.
중국을 더블유티오 체제에 가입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네.
자, 중국도 경제가 개발되고 중산층이 확대되면은 민주주의가 정착이 되겠지.
음.
그러면은 평화로운 이웃, 이웃으로 자라나겠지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음. 음.
그런데 중국이라는 나라는 기본적으로 제국주의적 기질을 가지고 있는 국가입니다.
네.
중화사상이라는 게 그겁니다.
네.
시진핑의 중화민족의 부흥이라는 게 중국 입장에서 본다면 이런 거예요. 천팔백삼십 년대 아편전쟁 이전까지 중국은 전 세계 지디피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전 세계 최대의 강국이었습니다.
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음.
그런데 아편전쟁 이후에 서구 열강에 이제 밀리면서 중국이 추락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중국이 본위치로 올라온 거예요.
음.
정상적인 상황이 된 겁니다.
네.
세계적인 강국으로서 이제 정상적인 위치에 온 건데 미국이 그걸 용납할 수가 없지요. 그런데 이제 현재 문제는 자, 미국과 경쟁에서 이제 대만 문제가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 전쟁을 하게 된다면 이제 대만 해협에서 터지겠죠.
네.
아마 핵전쟁까지 아니라도 국지전은 있을 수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국지전은.
음. 어, 그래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시진핑이 이천사십구 년이 중국 건국 백 년, 백 년입니다.
네. 음, 음.
백 년까지 통일을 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 시진핑의 임기가 이십칠 년에 다시 한번 오 년 임기가 돌아와요.
네. 음.
그러면 그 전에 뭔가를 하고 새로운 오 년을 시작할 꿈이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십칠 년, 네, 이십칠 년에 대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할 거라는 정치학자들의 분석이 많습니다.
어, 그럴 걸로 예상을 한다. 예. 뭐,
그런데 이제 생각보다 중국이 경제가 성장 속도는 지금 빠르지 않아요. 그런데 기술 개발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음. 그니까요, 예.
그게 지금 이제 문제인데, 그래서 중국 입장에서 보면 제가 문제라서 기분 나쁘겠지만은, 중국이 제조업 이공이오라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제조업을 자립기관을 만들겠다 했는데 그게 성공을 했어요.
네. <laughs> 네. 네. 음. 음.
사실 십 년 전에는 상상을 할 수 없는 기술 혁신을 이뤄낸 겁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공산당식 자본주의 체제죠. 시장 경제인데 이 체제 하에서는 자원의 선택과 집중이 가능한 거예요. 그냥 집중적으로 밀어주는 겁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국의 기술 혁신은 무서울 정도로, 전 얼마 전에 상해를 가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음. 어.
물론 상해가 중국의 전부는 아닙니다만은 이제 미중 경쟁은 민주당 정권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중국을 그대로 놔두진 않습니다.
네네.
이 상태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우리는 지금 이 미국과 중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참 어려운 질문인데 지금, 지금 이제 우리 이 관세 협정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데 이상적으로만 먼저 말씀드릴까요?
네. 네. 네.
이상적이라면 우리가 과거에 중국 덕을 많이 본 게 맞습니다. 우리가 아이엠에프 위기를 극복하고 그다음 이천팔 년 경제 위기 있었죠.
네. 네네.
있었죠.
금융위기. 네.
금융위기 때를 다른 나라보다 원활하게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준내수 시장인 중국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네. 어.
준내수 시장인 중국을 통해서 막대한 달러를 벌어들임으로써 우리가 그 극복이 냈던 것이 그 동이 굉장히 커요.
네. 음.
중국 덕을 많이 봤습니다.
뭐. 네네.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또 존재이기도 하네.
뭐 그렇죠. 그래. 그런데 이제는 중국에 수출할 게 없어요.
음.
중국 기술이 오히려 우리보다 앞서 나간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이제 미국은 세계 공급망 체계를 지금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음.
중국을 배제한 새로운 시스템을 짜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반도체 중국 빼고 우리끼리 대만, 한국, 일본 묶어서 이렇게, 조선, 중국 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새로운 공급망 체계가 미국의 의도대로 된다고 한다면 우리한테는 굉장한 기회입니다.
네. 네네. 음. 네. 네. 음.
중국을 제끼고 나머지 시장들, 유럽 시장, 일본, 뭐 오스트레일리아, 중남미, 뭐 미국 이 시장 내에서 공급망 시스템이 맡길 때 우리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왜?
음.
우리는 제조업 강국이기 때문에.
음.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제조업 능력은 전 세계 삼 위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새로운 공급망 체계가 만들어진 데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면 우리는 먹고 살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게 과연 재편이 가능할 것인지 그게 딜레마죠.
음. 네네.
그래서 저는 아무튼 어찌됐든 미국의 공급망 체계가 바뀌었을 때 우리가 새로운 시스템에 빨리 안착을 해야 된다. 음, 그래서 자리를 찾아야만이 다음 세대가 먹고 살 수가 있다.
음. 네.
그런 생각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중국을 배제한다. 이게 사실 우리 딜레마예요.
네.
베이징에서 천 킬로미터의 원을 그랬을 때 아직도 중국말을 쓰지 않고 있는 유일한 민족이 우리 민족입니다.
네. 음.
우리는 중국과의 관계는 너무나 가까운, 그러나 또 마음은 또 심리적으로 떨어진 묘한 관계라고 할 수 있겠지요.
네. 음. 그러니까요.
조은지의 큐.
아니, 항상 이렇게 나라 걱정 많이 이렇게 <laughs> 하시는 모습을 제가 많이 봤는데, 지금 의원님께서 가장 좀 걱정하고 있는 어떤 사회적 이슈나 어떤 문제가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아, 우리나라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들의 분열로 말미암은 국가적 손실이 너무 커요.
네. 아,
자, 우리는 지금 갈등 구조가 기본적으로 지역 간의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영호남.
영호남, 그다음 계층 간의 갈등이 있어요.
네. 계층 간의 갈등. 네.
이념 간의 갈등이 있어요.
이념 간의 갈등도 있죠.
세대 간의 갈등이 있어요.
네.
게다가 최근에는 젊은 층 남녀 간의 갈등까지 생기고 있습니다.
음. 네.
이 갈등 구조 이렇게 복합적이고 중층적인 나라가 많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우리나라 특히 심한 건가요?
우리가 굉장히 심한 편이에요.
그게 왜 그런 거죠?
물론 전제를 깔겠습니다.
네.
전 세계가 갈등 구조가 점점 심화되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저는 북한이라는 상수가 크다고 봐요.
음.
이념 갈등과 이런 정치적 갈등에 북한이라는 상수가 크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급격한 산업화 과정을 겪었어요.
네네. 네.
굉장히 심하게 뛰어왔습니다. 우리가 좀 지쳤습니다.
네.
사실 이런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부모한테 물려받은 게 하나도 없는 그냥 소년 가장이 혼자 <laughs> 열심히 뛰어온 거예요.
네. 아, 네.
이제 지쳤어요.
네네. 네.
그런데 그 과정에서 갈등이 생겼다가 사라들고 생겼다가 사라들고 이런 과정을 거치는 시간이 없이 너무 압축 성장을 하다 보니까 그 갈등이 동시에 지금 분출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음. 아, 어떻게 보면 곪아 있던 또, 예.
곪아 있던 게 동시에 이제 터트린 거고, 우리 국민들이 빨리빨리 급하지 않습니까?
음. 빨리, 빨리. 네.
다운 다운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갈등이 저 분출되는 경향도 있고요.
음, 네네.
어찌됐든 계층 간의 갈등은 전 세계인 현상입니다만은 우리는 그것보다도 세대가, 세대 간의 갈등.
음. 네.
미국 가면요, 젊은 친구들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노래 부릅니다.
네.
우리나라는 지금 젊은 세대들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노래를 아, 잘 모르고, 노래 부르면 좀 저 사람 좀 이상한 친구야 이런 식으로 그, 게, 시, 예, 그 갭이 굉장히 커요.
네. 모르죠. 네. 아, <laughs> 취향이 독특하다, 약간 이런. 아, 음,
문화적 갭이. 그래서 저는 한국 사이 갈등 구조를 넘지 않고서는 국민은 행복할 수가 없다. 그런데 사실 이제 행복, 행복이란 건요, 기대치와 현실 간의 갭입니다.
네. 음,
우리 국민들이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나라예요. 굉장히. 예를 들어 전 세계에서 올해 경제 성장률 몇 퍼센트라는 것을 언론이 열일 보도하고 국민들이 그걸 알고 있는 나라는 거의 우리나라가 <laughs> 유일할 겁니다. 유럽, 유럽 같은 나라들은 경제 성장률 영 퍼센트, 일 퍼센트 마이너스 성장에도 별로 개시하지 않아요.
네. 음, 음,
우리는 그런데 굉장히 민감하죠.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그 행복하지 않은 원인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아무튼 한국 사이 갈등 구조를 어떻게 해소하는가가 국민 행복도와 문제고요.
네.
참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러게요. 앞으로 그런 정말 갈등이 많이 좀 해소가 돼야 될 텐데, 특제 정세도 그런데, 네, 남북관계, <laughs> 남북관계도 우리 말을 안 할 수가 없죠, 저희 사실.
음, 네. 네. 아, 남북관계. 예, 예, 예.
남북관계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앞으로 남북관계에 있어서도 우리 어떻게 좀 대응하면 좋을지, 네, 전문가의 입장으로서.
지금, 지금 아주 격변기입니다. 진짜.
네, 그러니까, 네.
저는 요즘 사실 정치학자로서 트럼프가 만든 새로운 질서, 중국의 부상으로 말미암은 새로운 국제질서의 재편 과정이 있어요, 지금.
네. 네. 네.
그것과 함께 남북관계도 지금 재편 과정이 있습니다.
어.
북한은 지금 우리를 볼 때 옛날에는 북남 관계라 했는데 그렇게 안 부릅니다. 조한 관계로 합니다.
음.
조선과 한국의 관계라고 합니다. 다 국가가 다르다는 거예요. 통일은 없다.
음.
그래서 북한에서 지금 통일 관련 기구가 다 없어졌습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지금 남한에 있는 북한 추종자들이 벙 뜬 거예요.
네. 아, 네.
통일이 지상 목표였고 가치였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단계에서는 통일을 외치지 않으면 매국노였던 게 북한이었고 그걸 추종했던 게 이른바 주사파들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갑자기 통일이 없다 하니까 이 사람들이 멘붕에 빠진 거예요.
네. 네. 음.
김정일이 이십일 일 날 그 이야기했죠. 통일을 한다는 것은 하나가 없어진다는 것인데 그게 불가능하다.
음.
그러니까 흡수통일을 겁나는 거예요.
네.
역대 우리 정부가 들어서는 항상 뭔가 남북관계에서 하나를 하려고 대통령들이 강박관념이 쌓여 있어요. 음, 그래서 팔 일오 때만 되면 뭔가 대북선언을 하나 해야만이 대통령스럽다.
음. 네. 음.
이렇게 되는데 이제는 그게 불가능한 이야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북한에 대해서는 김여정, 김정은의 동생이 그런 이야기 했죠.
음.
제발 우리 서로 의식하지 말고 살자.
어.
전 그 맛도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음.
우리 남쪽에서 너무 북한을 의식하다 보면은 북한의 의도에 빨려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의식할 필요가 없이 그래 국가 대 국가대로 살고 그래 이제 흡수 통일 없다. 또 다음 세대 때 통일이 꼭 필요하다. 더 잘 살기 위해서 양국의 국민들이 그렇게 느낀다면 통일을 하는 것이고, 비스마르크가 그런 말을 했죠.
음. 네. 네.
행운의 여신이 당신에게 앞머리를 내줄 때 꽉 잡아라.
음.
행운의 여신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네. 음.
언젠가 통일 기회가 올 겁니다.
네.
그런데 그것을 올, 올 상황을 항상 보고 있어야죠.
음.
머리카락을 잡을 수 있는 힘을 기르고 있어야 되는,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기회가 오면. 네. 음.
그러나 그건 정말 운명, 운명처럼 어느 순간 올 수가 있는 겁니다. 너무 언제 오시나 언제 오시나 하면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음.
그래서 통일 문제에 대해서 담대하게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 역량과 그 에너지를 딴 데 쏟았으면 좋겠어요.
어.
저는 예를 들어서 남북 통일이 안 되면은 일본과 우리나라가 이유 정도의 경제 공동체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네. 음. 그죠.
이유처럼 공동체 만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솅겐 조약처럼 만들어서 이주도 가능하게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우리가 지금 일본과 경제 수준이 비슷해졌기 때문에 우리의 시각을 한반도적에서 넘어, 넘어서 가지고 동아시아적, 세계사적으로 우리, 저는 우리의 시각을 좀 넓혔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음. 어.
낭비하지 말자.
음.
우리 김여정이 말한 것처럼 그냥 우리 서로 의식하지 제발 말고 살자.
네.
<laughs> 저는 이 말도 일리가 있다고 봐요. 네.
아, 네. 뭐 아까 뭐 의원님도 말씀하셨겠지만 우리나라가 대의민주주의 때문에 또 국회의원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음. 네.
좀 국회의원들이 어떤 덕목은 정말 갖추면 좋겠다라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덕목이 있을까요?
일단 국회의원들이 국가를 경영자입니다.
네.
헌법기관이죠. 기본적인 상식은 전제가 돼야 됩니다. 지식은.
네.
대의민주주의 체제 하에서의 전제는 우리들 가운데서 가장 정보가 많은 사람, 속된 말로 똑똑한 사람, 우리들 가운데서 가장 사익보다는 공익 우선시한 사람이 뽑힌다는 전제하에서 대의민주주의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기본적인 이제 상식, 그 다음에 공동체를 그 기간만큼은 최소한 자기가 임기 동안만은, 임기 아닐 때는 뭐 개인 사익을 추구해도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임기 동안만은 공익만 생각을 해라. 이야기는 전 꼭 하고 싶어요.
음.
두 번째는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알아야 됩니다.
어.
사실 많은 국회의원들이 지역에서 그냥 속된 말로서 이거 깃대만 꽂아서 당선돼서 다선하신 분들 중에 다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네.
일부는 현실 생활 모르고 국회의원이 직업이 돼버린 경우 거기 그 시각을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런 말 하면 국회의원들 싫어하겠습니다만 현재 우리나라가 평균 근로자 봉급의 국회의원 봉급이 네 배입니다.
음. 네네. 네. 음, 네네.
평균 봉급의 네 배예요, 지금.
네.
네 배인데 저는 한 두 배 정도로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어, 반 줄여야 된다.
두 반출이고 지금 뭐 한, 한 일억 오천 이상 받죠.
음. 음.
그러니까는 일반인들과 격리된 유리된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그다음에 이 국회의원은 기본적으로 두 개의 자격이 있습니다.
네.
첫째는 정당의 구성원의 자격과 입법부 구성원으로서의 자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은 입법부 구성원으로서의 자격을 별 생각하지 않아요.
음.
정당의 구성원으로서만 싸우고 우리가 세금 주는 건 입법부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하라는 것이지 정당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하는 거라고 한 거 아닙니다.
네. 음. 음, 네네.
그건 자기 별개인 거예요. 별개.
음.
정당의 후보의 이름으로 당선됐었다 하더라도 입법부 구성원으로서의 자기의 역할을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그걸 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국회 우리 상임위원회에 가서 보면은 의석이 여야가 마주보고 앉아요.
네.
마치 전쟁 치르듯이 싸움하듯이.
음.
전 그것부터 불만입니다. 음. 입법부가 행정부를 감시하고 지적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정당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음.
입법부 구성원으로서의 자격으로 앉아 있는 건데 우리 정치가 양극단화되는 것도 이런 하나, 하나하나 사소한 부분에서부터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정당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은 선거 때나 좀 한정돼서 하고 입법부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좀 충실해달라 이야기를 좀 하고, 하고 싶습니다.
어, 아, 정말 중요한, 정말 중요한 말, 예. 기억에 담고 명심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간절한 마음이 드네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네.
조은지의 큐.
기자 출신이잖아요.
네네.
근데 기자 생활하면서 가장 좀 기억에 남았던 일은 어떤 거였을까요?
아, 기자 생활은 기억나는 많은데 에피소드도 많고요.
네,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십팔 년 기자 생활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재밌는 에피소드 한번 말씀드릴까요?
네네.
제가 <laughs> 이제 지방 근무를 했어요.
궁금한데요. <laughs>
지방 근무를 했는데 하, 청주에서요.
네. 어디 사셨어요? 청주요. 예.
그런데 하루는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요즘 고등학생들 담배를 너무 많이 핀다.
네.
청주에 연고가 있는 우리 카메라 기자한테 어디 학생들이 담배 많이 피워요?
네. 네.
아, 카메라 찍을 수 있다니까는 아, 어디 고등학교가 육교에서 보면은 그 학교 화장실 뒤쪽에서 담배 피우는 거 자기가 많이 봤다는 거예요.
음.
그래 가자는 거예요.
음. 네.
육교에서 이제 카메라 설치해놓고 보니까 이제 뒤에서 학생들이 담배 많이 피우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그걸 이제 방송 리포트니까 찍은 다음에 물론 이제 얼굴은 이제 처리를 하는 거죠. 학교로 들어가서 교사 선생님의 이제 협조를 받아서 어느 고삼 교실 들어갔습니다.
네.
자, 여러분 가운데서 담배 제일 많이 피운 학생 누구예요? 그랬더니 <laughs> 얘들이 쟤요, 쟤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이 나와봐. 인터뷰 좀 하자. 그러니까 아, 왜 쟤요?
아, 네.
아, 하자. 그래서 이제 돌리고서 이제, 이제 머리 뒤에 카메라를 대고 했어요.
네네. 어.
그래서 그래, 담배를 피우니까 어때?
네.
그랬더니 인터뷰가 아주 적절하고 딱 떨어진 인터뷰를 받아내야 되잖아요.
네.
담배 피우니까 어때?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인터뷰가 딱 이래요. 아, 옛날에는요, 담배 피우기 전에는요, 선생님이 저 기합으로 운동장 세 바퀴 돌려면 거뜬히 뛰었거든요. 담배 피운 다음부터는 너무 힘들어졌어요. <laughs>
<laughs> 네네.
그래서 야, 너 인터뷰 고맙다.
아, 아, 네. 아,
그래서 좀 지나가지고 수능 백 일 전, 그러면 백 일 전에 학생들이 술 마십니다.
네. 네.
그래서 백일주 이걸 또 취재를 데스크 하더라고요. 청주 시내 이른바 유흥가 술집 많은 동네를 갔어요.
네.
그래서 지하를 내려가가지고 이제 우리 오디오맨이라고 그러죠.
네.
그냥 야, 야, 좀 차, 찾아봐, 찾아봐. 고등학생처럼 보이네. 음. 찾아봤더니 얘가 막 돌아다니다가 쟤들 고등학생 같아 보니까 남자들 네 명이 딱 앉아있는데 가운데 있는 녀석이 대, 대장 같아요. 머리 딱 모자 눌러쓰고 있어서 내가 고등학생들 맞지?
네.
그러니까는 아, 예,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즘 같으면 그런 게도 취재가 어려웠을 겁니다만 그 당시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야, 가운데 모자 쓰는 친구, 네, 나와봐, 나와봐. 우리 인터뷰 좀 하자. 고등학생 맞잖아. 지금 백일주 마술 왔지? 그랬더니 갑자기 고개를 모자를 팍 벗더니 왜 아저씨는 나만 쫓아다녀요? <laughs> 아까 담배 피, 피던 그 인터뷰한 그 학생이에요.
아, 그래. 아, 아, 그, 아, 우연히, 우연히 한 거죠? 예, 어, 되게 좀 그- 되게 특별한 인연이네요.
우연히, 우연히. 그러니까는 네. 네, 특별한. <laughs> 아, 왜 아저씨는 나만 쫓아다녀요?
아, 아.
조은지의 큐.
네, 앞으로의 계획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꿈과 목표, <laughs> 그리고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어, 앞으로는 일단은 학교에서 학생들을 앞으로 계속 가르쳐야 될 것 같고요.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공동체에서 굉장히 혜택받은 사람입니다. 혜택받은 만큼 다는 아니더라도 뭔가 돌려줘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을 보면은 우리 자식 세대, 다음 세대가 우리보다 못 살게 되는 것 아닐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음.
자식들은 잘 돼야 되잖아요, 우리 다음 세대는.
네. 네.
그런데 지금 이러다가는 우리 대한민국이 최절정에 도달했을 텐데 하락하는 길밖에 남지 않았나 이런 우려도 생기고요. 그래서 그것을 막아야 된다.
음.
자식, 자식 세대, 후, 후대 세대를 위해서 공동체, 현대를 살고 있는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혜택받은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그래서 그런 고민을 하고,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그런 기억되는 건 최소한 공동체에 손해를 입힌 인간은 아니었다.
음. 네. <laughs>
<laughs> 혜택받은 만큼 뭔가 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꼭 그렇게 뭐 하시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이 또 그런 활동들 하시기를 저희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안형환 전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